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노입니다. 가을 아이템 소개드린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다음 주면 이제 기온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벌써 영하권 날씨가 시작되는 것 같더라고요. 수능 끝나서 그런가? 아무튼 이제 본격적으로 겨울 시즌에 돌입했는데 겨울 코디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이 니트입니다. 코트나 패딩 같은 겨울 아우터들, 이런 겨울 아우터들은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까 여러 벌 사기가 힘들어요. 거의 블랙이나 뭐 그레이 위주로 준비하게 되는 것 같고, 아니면 뭐 브라운 정도? 그 정도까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무채색 투성이인 겨울 코디에서 이너로 들어가는 이 니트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무채색 코디를 했더라도 이너로 입은 이 니트의 색감이나 소재에 따라서 전혀 다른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겨울 코디의 꽃, 니트 몇 가지들을 소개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브이넥 니트입니다. 올해 부쩍 이런 브이넥 니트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저도 이번에 스테디에브리웨어 제품을 하나 데려왔습니다. 역시나 가장 인기 있는 컬러는 그레이나 네이비지만 저는 일단 레드 컬러로 선택을 해봤어요. 기본 컬러들은 이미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좀 포인트 될 수 있는 컬러를 찾기도 했고, 그리고 또 연말 느낌을 가장 잘 낼 수 있는 컬러가 이 레드 컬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발색 좋은 레드 컬러를 찾기가 쉽지가 않아서 혹시나 하고 구매를 해봤는데 역시나 마음에 쏙 들어요. 스테디에브리웨어 제품 퀄리티는 워낙 유명해서 다들 아실 거고요. V존의 깊이가 너무 깊지 않게 적당히 파져 있어서 이너 매치도 쉬울 것 같습니다. 보통 이렇게 흰색 크루넥 티셔츠를 이너로 많이 매치를 하시는데 나도 흰색 티셔츠 받쳐 입었는데 이상하던데 하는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되도록이면 이 티셔츠의 립이 얇은 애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두껍거나 재원단으로 된 그런 립들은 아무래도 어색해 보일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립이 얇은 애들을 선택하시면 조금 더 잘 어울리실 거예요. 그런 흰색 티가 없다라고 하시면 가까운 유니클로 가셔서 수피마 코튼 반팔티 하나 사셔가지고 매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유니클로 수피마 코튼 반팔입니다. 이 제품 소재도 만만치가 않아요. 슈퍼파인 메리노울 구십 퍼센트에 캐시미어가 십 퍼센트 혼용된 원단을 사용해서 착용했을 때 포근한 느낌이 들고, 맨살에 착용하면 약간 까끌거리는 느낌이 있지만 이렇게 이너를 입고 착용을 하면 거슬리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칠 게이지의 적당한 두께감이라서 가을에는 단품으로 활용하기가 좋고요. 겨울에는 이너로 레이어드 하기가 좋아요. 너무 두꺼우면 이너로 입기가 좀 불편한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일반 크루넥과도 잘 어울리지만 셔츠나 얇은 터틀넥과 레이어드를 해주면 한겨울에도 무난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빨간색 소개했으니까 이제 파란색 소개할 차례죠. 저희 채널은 정치적인 중 짙은 파란색 컬러가 매력적인 밀로아카이브의 크롭 실루엣 브이넥입니다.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잘 가지고 있다가 이제 이렇게 입기 좋은 날씨가 돼서 한번 꺼내봤어요. 예전에 유니클로 U 컨텐츠에서도 잠깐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총장은 크롭하지만 품은 여유있게 나온 편이라서 엑스라지 기준 이 정도 핏이 나오니까 참고하시고요. 밀로아카이브 니트들의 전체적인 특징들이 적당히 과하지 않게 hairy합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굉장히 포근해 보이고 핏이 좀 볼륨감 있게 떨어져요. 그런데 또 이게 hairy한 이런 표면감에 비해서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이질감이 하나도 없는 터치감이고 그리고 또 엄청 가볍습니다. hairy한 원단, 딥한 컬러, 부드러운 터치감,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장점이 너무 많은 원단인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V존이 좁은 편이기 때문에 흰색을 받쳐 입지 않더라도 단품으로 입어도 어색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약간 섹시한 무드를 연출하고 싶을 때 섹시한 무드를 연출하고 싶을 때 좋을 것 같고, 굉장히 톤 다운된 딥한 컬러감이기 때문에 좀 세련된 맛이 있는 제품입니다. 방금 소개드렸던 두 가지 제품들은 컬러나 소재적인 측면에서 데일리하게 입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일리한 일상에 고급스러움까지 더해줄 수 있는 니트를 하나 갖고 왔어요. 포커페이스의 FARASHA CASHMERE 브이넥인데요. 이게 진짜 부드럽습니다. 메리노울 칠십, 캐시미어 삼십의 최고급 원단을 사용했고요. 캐시미어만 전문적으로 작업하는 공장에서 제작을 하셨다고 해요. 사시봉제나 헤라시 작업 같은 품질 좋은 니트라면 필수인 공정들을 거친 완성도 높은 브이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캐시미어가 삼십 퍼센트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깃털처럼 가볍고 부들부들하면서 보온성까지 챙길 수가 있고요. 짙은 다크 네이비 컬러감이 좀 깔끔하고 정돈된 인상을 만들어줍니다. 거기다가 깊지 않은 V존과 얇은 립이 미니멀한 디자인을 완성하고 있어서 데일리하게 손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니트들의 터치감에 굉장히 예민한 편인데 아까 소개드렸던 스테디에브리웨어 제품은 아무래도 맨살에 착용을 하면 약간 까끌거리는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얘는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엄청 부들부들한 느낌만 듭니다. 정말 극강의 부드러움이라는 표현이 딱 들어맞는 그런 제품인 것 같은데요. 얘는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지노이 셀렉샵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다른 플랫폼이랑 가격 비교 잘 하셔서 저렴한 곳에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또 무진장 세일 하잖아요.
하지만 역시 이런 round neck 니트처럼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블랙이나 그레이 같은 그런 기본 컬러들을 갖고 계시다면 이렇게 컬러감 있는 제품을 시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약간 러블리한 그런 컬러감의 핑크 니트는 포커페이스의 컴포트 라운드넥 니트입니다. 이 제품도 일주일 동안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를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기모감이 느껴지는 제품인데 메리노울 팔십 퍼센트의 혼방 원사에 최기독 가공을 거쳐서 폭신폭신한 텍스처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포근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와플 같은 니트의 조직감이 좀 더 풍성한 실루엣을 연출해줍니다. 도톰한 두께감 때문에 약간의 체형 보정도 기대할 수가 있어요. 어깨가 좀 더 넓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저보다 좀 체격이 좋으신 분들은 약간 핑크색 곰 같이 이렇게 좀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털이 조금 빠지는 편이니까 털 빠짐에 민감하신 분들은 구매하시기 전에 한 번 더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캔디처럼 팝한 컬러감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더 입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어, 너무 튀는 컬러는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또 너무 심심한 건 싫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이렇게 소재감으로 은은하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니트도 좋습니다. 이 제품 유니온블루의 오로라 알파카 니트라고 하는데요. 작년 십이월쯤에 구매를 해서 지난 겨울 내내 잘 입었던 제품입니다. 얘는 베이비 알파카가 십오 퍼센트 혼방되어 있어서 이렇게 적당히 hairy한 느낌이 되게 좋은데요. 이 hairy함이 과하지가 않아서 일상에서 데일리하게 입기 너무 좋아요. 색깔도 그렇고요. 특히나 이렇게 기본 무채색 컬러, melange 느낌이 살짝 섞여 있어서 완전 기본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무채색 컬러의 소재로 살짝 변주를 준 디자인이다 보니까 정말 손이 자주 갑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거부터 입고 전체적인 코디를 생각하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입었을 때 핏도 미니멀하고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또 손이 자주 가는 이유가 터치감이 막 부드럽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근데 그렇다고 또 따갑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일상에서 불편함이 일도 없이 생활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데일리하게 입을 괜찮은 니트를 찾는다 라고 하면 저는 이 제품을 정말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또 요즘에 많이들 찾으시는 디자인이죠. 주앙옴므의 헨리넥 리브드 니트입니다. 약간 여유 있는 헨리넥 라인이 이너를 받쳐 입기에 딱 적당한 정도고요. 베이지를 한 방울 떨어뜨린 것 같은 라이트 그레이의 은은한 색감이 입었을 때 인상을 좀 차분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잔잔한 골지 조직들이 모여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굵은 세로 스트라이프를 만들어내는데 이런 디테일이 약간 심심해질 수 있는 디자인을 위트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골지 조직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신축성이 되게 좋습니다. 거기다가 터치감이 또 엄청 부들부들하기 때문에 입었을 때 걸리적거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소매 부분은 이렇게 시보리 없이 쭉 연결되는 형태고요. 밑단은 적당히 쫀쫀한 시보리가 잘 잡아주는 편입니다.
전체적인 색감, 원단의 조직감, 그리고 터치감까지 입었을 때 좀 포근한 느낌을 주는 그런 헨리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주에 단풍이 <laughs> 너무 예쁘더라고요. 바람에 날리는 낙엽을 보니까 이제 진짜 겨울의 초입에 와 있는 것 같은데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독감 엄청 고생하시더라고요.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수능이 있었잖아요. 주변에 이번에 이제 수능을 본 수험생이 있으시다면 고생했다고 어깨 한 번씩 두드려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용돈 같은 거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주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올게요.